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국방개혁 2.0에 따라 육군단이 해체되면서 포천 지역에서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육군단 부지 반환에 대한 포천시와 국방부의 협상이 지지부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시간에는 연제창 포천시 의회 부의장 그리고 이상율 뉴스원 기자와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 분 바쁘신 와중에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사실 육군단 반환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먼저 육군단의 면적이나 역할 등 개요에 대해서 먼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간단하게 개괄적으로 설명을 하자면요.
네.
포천이 아무래도 38선 바로 직전에 붙어 있었다 보니까 한국전쟁 6.25 전쟁 이후에 1954년도에 창설됐고 이후로 지금까지 68년이라는 시간 동안 포천시 주요 경제권인 포천시의 가장 이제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소흘읍과 포천동 사이 자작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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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체계적인 좀 도시 개발을 좀 막는 역할을 했고요.
음.
그래서 포천이 항상 이렇게 막히고 있거든요. 예.
네네.
후극로가 지금은 이제 구리포천도로 뚫려가지고 다소 이제 원활한 소통이 되고 있는데, 이 부대가 좀 나가주면 포천 시민으로서는 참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전체 면적을 살펴보면 약 27만 평인데 그 중에 국방부 땅이 19만 평, 70%를 차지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네네. 네네.
나머지 사용하지 않는 땅이 있습니다.
네네.
사용하지 않는 땅이 이제 10만 평인데 이 중에 8만 평은 포천시 소유인데 그동안 군이 자기들 땅처럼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동안 국방부는 이제 8만 평의 포천시 시유지를 이제 무상으로 임대 사용해 왔는데 그동안 포천시가 참 많은 희생을 감내해온 것 같아요.
네. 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포천시는 이제 국가 안보라는 그런 명분으로 참 많은 희생을 지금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단적인 예로는 지금 이제 주한 미군의 가장 큰 사격장인 영평 사격장과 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우리 승진 사격장이 포천에 지금 주둔해 있고, 또 그 외에 합해서 한 11개 사격장이 약 한 1,500만 평이 넘는 부지에서 지금 사격 훈련을 하고 있기
네네. 음. 네.
네.
때문에 포천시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고 희생을 감내왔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육군단 부지에 시유지뿐만 아니라 각 사격장에 또 군사시설의 시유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단적인 예로 우리가 지금 육군단 부지에 있는 시유지를 1년에 임대료를 환산했을 때는 한 12억 정도가 됩니다.
네. 12억. 네.
네.
12억 정도.
근데 이제 68년 동안 이 시유지를 무상으로 임대를 했다면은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도 800억이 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
네.
금액이.
금액이 나옵니다.
네.
네.
이제 가치로 판단하기 때문에 뭐 그때 12억이냐 지금 12억이냐 아니라 어쨌든 그 공유재산이라는 거는 그 가치에 비례해서
그렇죠.
네.
예.
임대 그 비용이 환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환산하는 금액을 12억으로 800억 이상으로 봐도 저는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포천 시민은 그 국가안보라는 절대적인 그 공익을 위해서 지금까지 희생을 좀 감내해 왔습니다.
네. 네. 이제 앞서 잠깐 말씀 주셨는데 육군단 부지 때문에 포천시 도시개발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까 그 이상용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포천동과 소흘읍 가장 번화한 도시 가운데에 자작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시 발전이 저해되어 왔습니다. 지금 상태로 보면 상당히 기형적으로 도시가 발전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앞으로 이 육군단이 반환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군사 보호래, 네,
군사시설들.
네, 네.
죄송합니다. 군사보호 구역이라든지 고도 제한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완화가 되면은 포천이 굉장히 신성장 동력으로
네.
네.
삼아질 그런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부지라고 생각하고요. 또 15항공단이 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중적 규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대승적인 차원에서는 이번 기회에 이런 것들을 다 협상 테이블에 올려서 같이 논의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10월 1일자로 육군단은 이제 5군단으로 통합되면서 68년이라는 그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사라졌습니다.
네.
육군단 해체와 부지 반환에 대해서 이제 시민들이 갖는 기대감도 크죠?
네, 국방개혁 2.0이 발표되니까 시민들이 너무 좋아하죠.
어떻습니까? 네.
육군단이 해체된다고 하니까 일견. 그런데 과연 이게 해체가 되느냐.
되느냐.
되는 동안 이제 시간이 이제 엄청 걸리겠죠. 행정 절차나 협상 절차나.
네.
근데 시민들이 부지 반환 개발을 반환에 대해서 이제 그럼 자연스럽게 관광 자원이라든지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기대감을 이제 하고는 있는데요. 이제
네.
후속으로 그 부지에다가 국방부에서 부대를 배치한다.
아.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에 따라서 원래는 내년부터 국방부가 육군단 내 이제 포천시의 땅을 사용할 수는 없죠.
네.
어떻습니까?
일단 지난 2020년 12월에 시에 이제 공유재산 무상사용 허가를 2년간 연장을 받았고요.
네.
네. 올해 말에 12월 31일 날 끝나긴 하는데 이제 재배치를 하겠다는 입장이니까 일단 당장 나가라고 할 수는 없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주민들, 그 다음에 포천시 백영현 시장님 그리고 윤재창 부장님 이런 이제 지역의 책임감 있는 정치권에서 지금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재배치. 정치권 분들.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68년간 포천시 땅을 무상으로 사용했던 국방부가 육군단 부지를 계속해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 이러면서 논란이 시작된 거죠, 부의장님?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동안 이제 포천시는 지속적으로 육군단 부지의 반환을 지속적으로 요구를 했고 원상복구도 계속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그 협의도 없이 전투부대인 포병부대와 그다음 그 지원부대를 재배치를 강행해 왔죠. 급기야는 이제 작년에 국방부에서 우리 그 포천시 시유지를 매입하는 예산까지 세웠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작년 12월에 이제 시민들과 함께 그 육군단 부지 앞, 육군단 앞에서 이제 시위를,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항의하는, 네.
굉장한 강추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신 우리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발판을 협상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도 참 저도 궁금한 사안인데 당초 국방부는 그 예산을 들여서 포천시 땅을 매입한 뒤에 후속 부대를 배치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었는데 다시 또 부지 매입 계획이 없다는 공식 입장을 냈단 말이죠. 현재 국방부의 정확한 입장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이제 국방부는 현재 더 이상 이제 부지 매입은 진행하지 않겠다, 그런 입장이고요. 하지만 이제 부대가 빠져나간 자리에는 국방시설은 공실로 놔둘 수 없으니 일단은 부대 재배치를 하고 이후에 상생협의체 결과에 따라서
네. 네.
부대 재배치와 그다음 부지 반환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겠다. 네, 그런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제 국방부와의 협상이 원활하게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협상 말씀하셨는데 포천시는 육군단 부지를 되돌려달라라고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시는 이제 육군단 부지를 이제는 시민의 품으로 돌려줄 것을 국방부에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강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땅을 돌려달라는 게 아니라 국방개혁 2.0에 의해서 해체되는 부대를 그 육군단 부지가 처음에 만들어지게 된 원인이 없어졌으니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민의 품으로 돌려달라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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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육군단 부지 반환 관련해서 이제 국방부를 움직일 수 있는 구체적인 명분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포천시의 입장은 어떻게 갖고 있습니까?
네, 그 시민의 대표로서 백영현 포천시장 또 입장을 냈습니다.
네.
전술적으로 안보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육군단에 배치를 한다면 국가 안보를 위해서는 이의를 제기할 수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시설들이 갑자기 후속 부대들이 포천에 재배치되는 것은 잘못이다 라고 이제 강력하게 얘기를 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포천이 앞으로 계획적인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인데 포천의 중심에 아직도 이 군부대를 70년 전에 그 군부대를 그대로 이렇게 내비둬서 국방부가 자기들끼리
군부대가. 네.
밀실에서 주민들과 협상 없이 진행한다면 국가 상대로 소송도 하고 국방부 앞에서 또 1인 시위도 강행하겠다, 불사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국방부와 포천시의 줄다리기는 오랫동안 계속 이어져 온 현재 진행형인 사안인데, 지난 2월 국방부와 육군단 부지와 관련한 이제 상생협의체 구성에 합의한 후에 6차례에 걸쳐서 이제 실무 협의를 거치셨습니다. 그동안 과정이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그동안 굉장히 참으로
<laughs> 네.
네.
답답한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네.
왜냐하면 2월에 저희가 이제 국방부에서 상생협의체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금방 이렇게 일어날 것처럼 이루어질 것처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9개월 만에 첫 번째 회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지방선거도 있었지만, 청와대가 이제 용산 국방부
네.
이전.
이전 문제로 해서 요 담당하는 부서가 같은 부서이다 보니까 이걸 같이 처리할 수 없는
네.
아유, 과부하가 되네요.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업무가
예.
<laughs> 네.
과중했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충분한 이해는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전 이후에도 계속 이 협상이 이제 실무 협상이 지지부진하다가 사실은 이제 처음에 저희가 육군단 앞에서 시위를 할 때 굉장히 시민들의 우려가 많았습니다.
네. 네.
이걸 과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냐, 정부와의 투쟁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냐 굉장히 우려가 많았었는데, 그래도
네.
네.
많은 시민분들이 용기를 주시고 함께 하신 시민들이 있어가지고 용기를 얻고 이어갔는데, 요번에도 협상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용산 국방부 부지 앞에서 저희가 이제 집회를 예고를 하고 시민들과 같이 집회를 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가운데 국방부에서 상생협의체의 구체적인 날짜와 계획을 협상을 임해 줘가지고 잠정 보류를 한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상생협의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긴 논의 끝에 드디어 상생의 협의체가 구성이 됐는데 국방부의 공식적인 첫 이제 만남이었습니다. 먼저 협상단 구성 어떻게 됐습니까?
네, 네. 네, 주민들이 이렇게 강경하게 움직이니까 부랴부랴 협의체 협상단을 국방부에서 이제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국방부에서는 군사시설 계획관 등 국방부 관계자 5명, 그리고 포천시는 포천시의회 연제창 부의장, 그다음 임종훈 운영위원장 등 5명, 그다음에 포천시는 시에서 집행부에서는 정덕채 부시장, 업무 담당 국장 2분, 이렇게 5명으로 나왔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총 10분이 이렇게 협의체 협상단을 으로서 구성을 해서 대화를 했었습니다.
구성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의장님께서도 이제 협의체에 포함이 되셨거든요.
네.
네.
<laughs> 국방부와 이제 어떤 협의체 회의 진행하셨는데 회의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사실 첫 번째 회의이기 때문에 안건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하기에는 좀
어려웠죠.
애매했던 자리고, 첫 번째에서는 이제 뭐 국방부의 사전 설명을 하고 포천시와 국방부의 뭐 서로 간의 입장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입장, 네.
그리고 앞으로 협의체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그다음 다음 회의 때 어떤 안건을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습니다.
네. 네. 그 국방부에서 혹시 육군단 부지를 무상으로 계속 사용하겠다라는 이런 입장에 대해서 명분이나 혹시 자료 같은 거 준비해 둔 게 있었던가요?
이제 첫 만남이라서 이제 그런 자료는 이제 없었고, 그 다음 회의 때 좀 구체적으로 논의를 좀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국방부 포천시의 공식적인 첫 대화였지만 결국 양측의 입장만 내놨을 뿐 구체적인 결론은 내지 못했다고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국방부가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포천시의 시유지 땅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주요 합의점은 다음번부터 구체적으로 착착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이제 국방부와 포천시의 의견이 이제 좁혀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육군단 부지 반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방부가 기부대 양여 아니면 또 민간 위탁 개발 방안도 구상 중이라는 이야기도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네, 글쎄요, 이제 그 우리가 협상 중에
네.
양측이 합의되지 않은 사항은 서로 이제 보완을 유지하기로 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여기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아, 네, 네.
네.
없지만 모든 가능성은 다 열려 있고요.
열려 있다.
앞으로 잘 진행될 거라 저는 기대를 하고 결국엔 이제 재원 문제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제 2차 협의가 이게 회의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계획 어떻게 잡고 계신가요?
일단은 이제 국방부와 우리 시가 12월 중에 실무협상단끼리 실무적인 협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안건 채택이라든지 또 안건에 대해서 실무적인 협상을 하고 그거를 이제 2차 회의 때 안건으로 상정을 하는데, 그게 이제 12월 20일 날 포천시 5군단에서 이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이제 첫 번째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국방부가 진정성 있는 부지 반환의 의지가 있는지, 그게 전제가 돼야지만 상생협의체가 지속될 수 있다. 그런 전제가 없으면은 의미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먼저 국방부에서 입장 표명을 해주고, 그 이후에 이제 무상 임대라든지 아니면 개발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반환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논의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밝은 이야기 한번 좀 해보죠. 만약 육군단 부지가 반환이 된다면 포천시는 이를 어떻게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을까요?
이제 포천 시민이 원하는 뭐 지역경제, 그다음 인구 감소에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업과 그다음 인구 정책을 반영해서 개발할 그런 밑그림을 좀 그리고 있는데요.
네. 네.
뭐 현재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시작했습니다.
네네.
네, 그 연구 용역에서 뭐 지역 경제를 끌고 갈 수 있는 산업, 그다음 뭐 주거단지를 포함해서 인구를 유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뭐 저희보다는 더 전문적인 연구기관에서 그런 것들을 연구해서 제시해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어떤 정책을 필 수 있는 뭐 권한을 가진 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국방부와 조율을 할 수 있고 국방부에 제안할 수 있고 또 이것이 나중에 어떤 반환의 그 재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금 연구 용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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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연구 용역 말씀 주셨는데요. 그 어떤 내용들 구체적으로 좀 담길까요?
구체적으로는 아직 이제 보안상 문제가 많으니까 구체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육군단 해체에 맞춰서 시유지 반환이 된다는 가정하에 활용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요.
아, 네네. 네. 네.
아까 연 부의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출산 문제나 주택 문제, 일자리 창출 문제, 지역경제 활성화 개발 위주로 연구 과제고요.
네.
용역 결과는 내년 4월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육군단 부지 반환은 이제 포천 시민 모두가 바라온 지역의 숙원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앞으로도 많은 행정력, 정치력, 그리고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데요. 포천시 의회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의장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 포천시의회에서는 육군단 부지 반환 특별위원회를 지난 임시회 때 구성을 했습니다. 보다 구체적이고 명분 있는 자료를 수집하고 홍보해서 육군단 부지가 왜 포천 시민에게 돌아와야 되는지 그걸 알리는 활동을 시민들에게 하고 그 뜻을 한데 모아서 국방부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포천시뿐만 아니라 경기 북부의 많은 군사 시설이 이제 몰려 있죠. 때문에 육군단 반환에 대한 협의와 해결이 앞으로 어떤 전국적인 롤모델이 될 것으로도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시죠?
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아마 국방부가 굉장히 신중하게 협상에 임하지 않을까.
네. 아,
하지만 이제 시대가 변했고 사람들도 많이 변했습니다. 이제 국방부도 변화된 관점에서 이제 사회를 좀 바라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롤모델, 새로운 계기 될 것으로 보시죠?
네. 네, 시대가 많이 변했죠. 이제 접경 지역이라서 경기북부에 군부대가 많은데 경기북부가 발전하지 못한 이유도 군부대인데, 지금 이제 포천시에서 첫 단추를 잘 껴야 되는데 이웃한 양주나 연천이나 동두천이나 또 의정부에서도 군부대들이 지금 이전을 많이 추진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포천시에서 좀 다소 미흡하더라도 천천히 잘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나아가 이제 경기북부 발전이 나아가서는 또 경기 특별자치도 분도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들 한번 드려볼게요. 포천, 나아가서 이제 경기 북부의 발전을 위해서 정부 그리고 이제 국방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네, 우리 시는 70여 년 넘는 세월 동안 국가 안보라는 미명하에 많은 것을 감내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네.
이제는 포천 시민들에게 그런 희생에 대한 보상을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윤석열 정부는 120대 국정과제를
네.
국방시설 통합하여 군사시설 보호구역에 최소화해서 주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고 민군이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네네.
정부 차원에서 전향적인 결정을 이번 기회에 기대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부와 국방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떠실까요?
네. 포천이 인구 15만 명인데도 불구하고 유서 깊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철도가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없거든요.
아, 네.
연천에도 있고 가평에도 있고 안성에도 있는데 근데 포천은 이제 관광자원은 무척 많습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포천에 더 많은 전 국민들이 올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에서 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써줬으면 좋겠고요.
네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아까 말했던 포천의 요충지에 육군단 부지를 조속히 좀 이전해 주는 걸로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군단 부지 반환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아무쪼록 포천시와 국방부의 조속한 협상이 이뤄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